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부록은 한두 달 전인가요? 제가 저 윗지방에서 우리 참석하고 계시는 최영호 목사님 그 수련, 지금 교회도 아름답게 건축을 하시려고 지금 허가 중에 있고 곧 착공하실 것 같은데 좋은 수련장을 확보를 해서 아마 이제 남은 여생은 그 사역을 함으로써 주 앞에 갈 때까지 사역하리라 생각하고, 그 서해 안면도 하는 그 유원지 관광지 쪽으로 올라가서 유명한 제부도 얘기 들어봤죠. 제부도 그 관내에 아주 좋은 현대식으로 지은 그런 수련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미도 전국에서 그 수련회를 많이 오고 있고 또 전부 다 예약이 돼 있는 것 같고, 우리 맹순옥 사모님이 이끄는 또 팀들, 사모님들 팀들이 아마 요 얼마 전에도 그 수련장을 이용했다고 얘기 듭니다. 이 말씀드린 것은 앞으로도 우리 아름아름으로 그 좋은 지역에 가서 물론 동해안도 들어가지만 서해안 쪽에 있는 아주 관광지이고 좋은 데입니다. 그거 갔다가 제부도에도 갈 수 있고 음식들도 아주 좋고 그리고 이제 고급 카페도 다 있고. 예. 근데 거기에 제가 가서 오늘 드리고자 하는 이 말씀을 증거를 했고요. 그리고 증거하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전하는 자와 듣는 분 모두에게 그 영이 뜨거워져서 성령 감동돼가지고 그냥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는데, 우리 옛날에 산해원이 가장 뜨거울 때 한복판 같은 그런 찬송을 계속 부르게 되고 이어서 기도하게 되고 마가의 다락방의 방언과 같이 그런 그 불바다가 그 주위 목사님들과 사모님들이 주로 모여가지고서 그리 되기는 참 힘든 일인데 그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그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 그 장소는 그런 수련장 기도를 하는 장소예요. 예. 기도를 하는 장소고 기도가 쌓여져 왔고 그리고 또 맡으신 목사님이 능력이 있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잘 어우러져서 그 같은 역사가 있었는데 오늘은 여기는 예배당 본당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당 본당이나 무슨 뭐 기도실이나 이걸 구분 안 하고 지금 바로 또 교회를 마련하는데 장소가 좁으니까 어쩔 수 없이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뭐 이렇게 하긴 합니다만 또 행편만 되어지면은 예배실에는 하나님 예배를 위한 이 그 설교, 예배 순서를 조직하고 그다음에 구하는 정말 목 놓아서 달라 달라 구하는 것은 기도실에서 구하면 참 좋겠다 생각해서 옛날 저희 젊었을 때 교회는 아무리 교회가 적어도 예배실 따로 있고 기도실 따로 있었어요. 예. 근데 기도실에 가면 금식하면서 다 어려운 일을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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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금식하는 이유 때문에도 들어주시고 또 한 가부가 자식의 일로 억울해서 자꾸 호소를 하니까 불의한 재판관이라도 봐주듯이라도 응답을 해주시고 이런 이제 그 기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그렇게 구하는 그런 장소.
그리고 성령 임하실 때도 열흘 동안 전혀 다른 제목도 없이 성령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는 그 간증과 기도와 음식 나눠 먹으러 집에 갈 시간도 없이 그렇게 하다가 그 성령이 임하는데 그것도 예배실이 아니고 다락방입니다. 지난번에 이 강의를 했던 곳은 그런 다락방 같은 기도하는 공간이 여고 쌓여 있었기 때문에 한편 강의에 그냥 그같이 뜨거워지는 것이 왔어요. 하루 이틀이 잘 되지 않습니다. 장소가 그렇게 쌓여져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이게 큰 교회당이기 때문에 그 같은 일은 물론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실 일이지만 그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보지만 그 때에 전한 내용은 제가 성실하게 전해드릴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오늘 내용은 성도들이 많이 오셔서 들었으면 참 하나님을 기뻐할 만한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 사실 어제도 성도님들을 위한 구조였어요. 주의 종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성도님들의 복을 위해서요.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 이 극진한 사랑이 어느 정도냐 하는 거에 대해서 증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신다 생각해서 눈치껏 목회를 하셔야 된다. 뭐 이런 뜻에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본문이 출애굽기 32장 30절 32절인데요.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이게 저 금송아지를 만들고 했던 그 사건입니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의 죄를 속할까 하노라. 32절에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소서. 그랬어요. 이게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했던 겁니다. 모세가 그 백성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겠죠. 죄도 속해 드리려고 3,000명 죽이면서까지 헌신을 하고 헌신이 됐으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백성들을 위해서 죄를 사해 달라고 하면 사해 주시지 않을까, 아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고, 하나님께서 뭐 기뻐하사 들어주시면 아멘이고, 만약에 아니하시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리라고 마음 먹고 올라가가지고 한 기도가 뭐냐? 내 생명을 위해서 내 생명을 제하더라도 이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됐으니까 뭐 모세나 오늘날 성도들을 위하여 참 무엇이든지 아끼지 않는 이런 주의 종들에게 귀감이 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내 생명을 생명으로서 제하시더라도 이 백성을 살려주소서 하는 거는 그동안에 우리 생각하기에 아, 이거 예수님이나 하실 기도인데 아, 모세가 했구나. <laughs> 예, 모세가 한 기도구나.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했고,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께서도 이 비슷한 사역을 해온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목숨 걸어놓고 안 합니까? 처자식을 뒤로 하고 안 합니까? 하여간에. 이런 기도를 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좀 앞서서 그 제자들 앞에서 1번, 본문 1번에 1번 마태복음 26장 32절 하반절에 내가 이 죽음을 두고서 고민을 얼마나 했던지 슬퍼해서 죽게 됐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좀 예수님답지 않으신가요? 내가 이 죽음을 두고 고민을 얼마나 했던지 슬퍼서 죽게 되었다라고 하셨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가서는 세 번씩이나 39절 하반절 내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걸 세 번씩이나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이 십자가를 앞두고 하신 하나님 앞에 한 기도와 제자들 앞에서 피력한 당신의 그 감정을 <clears throat> 우리가 들어볼 때 모세만 많이 못하다. 모세와는 결이 완전히 다르다. 모세는 뭐라고 기도했냐? 출애굽기 32장 30절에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시고 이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야 고민 없습니다. 죽고 살고 고민 없습니다. 그럼 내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생명을 내지만 지옥을 가더라도 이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니까 예수님의 마음가짐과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와 이 모세의 마음가짐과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는 결이 조금 다를 정도가 아니라 많이 다릅니다. 예수님보다는 모세가 월등해 보입니다.
그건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죽기까지, 아니 자기 이름이 지어서 지옥 가는 그렇게 하더라도 에 비해서 예수님은 그 백성을 위한 일에 고난의 잔이 오니까 이 잔이 죽을 만큼 싫다. 슬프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도 웬만하면 이 잔을 내가 받지 않게 해줘. 모세에 비해서는 참 충성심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 십자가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죽게 되니까 누가복음 32장 46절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밖에 없어. 힘들다, 고민스럽다, 죽겠다. 그리고 마지막 죽으면서까지도 내 영혼 떨어지게 하면 안 됩니다. 딴 거 안 들어주더라도 내 영혼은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에 대하여 이런 기도와 이런 태도에 대해서, 이런 마음가짐에 대해서 어떻게 응하셨느냐. 예수님의 이러한 태도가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움 받는 태도였다 그거야. 하나님이 앉혀주셨다. 그런데 훨씬 더 충성스러워 보인 금송한 불살라서 쇳가루 물에 타서 마시고 그 26절에 여호와 편에 서겠다는 레위 족속으로 하여금 27절에 진 이문에서 저문 사이 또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백성 친척 부모 형제 친구 할 것 없이 3,000명 가량을 죽이고서 이 모세가 아이고 이만하면 그 4번 30절 혹 너희의 죄를 속할까 하노라. 이 사람은 백성의 죄 속하는 그게 제일 큰 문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clears throat> 하나님만 싫지만 않으시면 이제 이 백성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더 대단했던 것은 그 다섯 번째 32절 <clears throat> 그렇게 아니해 주실지 오면 원컨대 내 정말 소원합니다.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제해 버리소서. 그 대가로 이 백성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지금 기도를 드렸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정말 모세는 굉장했다 싶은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거기에 반응을 하셨느냐. 예? 예수님의 그러한 자세와 모세의 이러한 전혀 결이 다른 자세에 대해서 하나님의 반응은 어땠냐. 모세의 반응에 대해서 바로 동문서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이러한 이 백성 내 기록된 책에서 내 이름을 제해버리시고 이 백성을 사해 주시옵소서. 난 뭐 잠시도 주저하지 않고 무엇이든지 바치겠습니다. 이 백성을 위하여 죄를 사해 주시옵소서 라고 한 데 대해서 하나님의 응대는 완전히 동문서답입니다. 모세가 제안한 제안에 대해서는 아랑곳 없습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아주 근엄하게 6번 본문 출애굽기 32장 33절 하반절에 네가 뭐라고 했든지 간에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34절 그 상반절에 내가 보응할 날에 그들의 죄를 보응한다. 네가 뭐 구한다고 내가 거기에 응답하지 않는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그리고 33절 하반절에 내 책에서 이름을 지우더라도 그건 네가 할 일이야. 내가 할 일이다. 지우든지 적어있든지 그건 내 할 일이지. 왜 네가 내 노릇을 하려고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하나님 똑같은 우리 감정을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다 내가 알아서 할 일이지 왜 네가 하느냐 하여서 결국 33장 3절 하반절에 이스라엘은 여전히 보응에 의한 진멸의 대상이 돼서 이 광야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고, 모세가 그렇게 기도했지만은 의미가 없었다. 그러면 왜 이런 결과가 왔느냐? 모세의 이스라엘에 대한 그 사랑과 그 열정은 우리 목사님들 가운데 흔히가 뭐 저도 거기에 속했다고 솔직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사역을 해왔어요. 그런 그 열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셨냐? 아, 내가 보자 보자 했는데 더는 두고 못 보겠다. 내 하는 것을 더는 두고 보기 힘들다. 네가 내 영역을 침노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니, 자기 하나님 백성을 위하여 죽어도 내가 죽어주고 쳐도 내가 치고 용서해도 내가 할 텐데, 아, 네가 대신 죽어준다 이게 네가 애비냐?
네가 내냐? 이게 주제 넘은 거죠. 하나님이 수레에 여호와의 법궤가 가는데 수레가 막 흔들리니까 그 웃사의 사건 아닙니까? 법궤가 땅에 떨어질까 봐서 부덕덕 가서 붙들어 때리지 않습니까? 붙들어 때리다가 다 죽었잖아요. 안에 계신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네가 나를 염려해서 도와준다? 네가 나를 장애인으로 보는 거야? 내가 네 도움 받고 이 길을 간단 말이냐? 어디, 응? 나를 뭘 보고 네가 나를 보호해 주겠다는 거냐? 주제가 넘어도 엄청 넘는다 이거. 주제 넘은 정도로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죄지은 백성을 대신해서 죽겠다는 거, 그거는 아버지나 하는 일이지. 네가 종이 그런 무슨 내 할 일을 왜 하느냐? 내 사랑을 네가 하겠다는 거냐. 그래서 이 엄청난 이 큰 사랑, 내 생명을 지우더라도 이 성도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한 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질투하셨다. 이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 질투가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친히 직접 십계명에도 표현한 겁니다. 난 질투한다. 그 사랑 엄청난 사랑이지. 그냥 아가베 사랑이고 필로 사랑이고 다 주는 사랑을 다 보태고도 뭡니까? 그저 주고 주고 나는 모르는 것이 아니다. 오른손이 한 걸 왼손이 모르는 그 차원이 아니다. 나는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아야 돼. 그럼 이건 난 질투가 난다. 그래서 이 질투의 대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너무 잘하다가. 너무 잘하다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러한 모세의 사건들을 변화산상에서 회중에서 만났던 모세가 이제 십자가 길에 들어서는 예수님더러 이런 얘기 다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아버지의 마음을 거의 그대로 쏟아내줬어요. 하다가 아이고나 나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라 하지만은 보내심을 받은 아들에 불과하고 내 아버지 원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데 아버지 사랑을 내가 하듯이 나서고 그로 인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영광 돌리기보다 예수님 예수님 영광을 이게 돌리게 됐다는 거예요. 이거 큰 사건 나는 것이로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예수님께서 완전히 사역해 가실 때만과 달리 변화산 모임이 있고 난 후에 주님의 자세가 이렇게 바꿔져 버린 거예요.
죽기가 겁이 나서 슬퍼 죽겠다. 고민이 한없이 된다. 웬만하시면 이 피땀을 흘려서 제자들 보기에도 절대 예수님이 혼자 같으면 하나님과 말로 통할 때는 또 통하겠지만 제자들을 꼭 데리고 가서 그랬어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당시 하나님처럼 우리를 사랑한다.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 하나님은 말씀만 하셨지 이 하나님 예수님은 몸으로 갖고 오셔서 직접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서까지 우리보다 더 사랑하셨다 해서 예수의 예수의 예수 찬양 예수 찬양 백성이 전부 이렇게 된다면 하나님이 모세 때에 느꼈던 그 질투 아들에게는 아니하시겠느냐. 그래서 예수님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죽기 싫습니다. 그러나 죽기 싫지만 내 영혼을 지워버릴지라도가 아니라 내 영혼을 꼭 부탁합니다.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거 참 약해 보이고 하나님 사랑에는 도무지 근접할 수 없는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의도적이었다고요. 모세는 하나님 당신의 사랑의 영역을 심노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종들이 아니라 그의 백성들이에요. 성도들이에요. 그 성도들이 마음이 이리 변하고 저리 변하고 잘 할 수 있으니까 좀 잘해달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나만 바라보고 내게만 영광 돌리고 내게만 복을 받고 좀 그렇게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네가 무슨 복을 준다고 무슨 안수를 겹치기를 해주고 까불고 이래. 성도를 내게 갖다 붙여라. 이게 하나님이 내 사랑을 주고 싶다는 거예요. 왜 내가 줄 사랑을 네가 나처럼 나섰냐고요.
아멘, 아멘.
이게 이제 그 질투라는 말씀이 그래서 나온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두고 하신 말씀이 네가 꼭 이스라엘 백성의 아버지 같아. 아버지가 아니고 어찌 저들을 대신해서 네가 지옥 가겠다 하겠냐. 네가 또 이스라엘 백성의 왕 같아. 뭐 우리 그렇게 해야 잘하는 줄 알고 했는데 제 자신도 성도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는 이 겁 많고 소심한 제가 무슨 싸움에도 도전했어요. 목숨 걸고. 그리고 성도들과 그 자녀들을 내 자식하고 구분이 안 됐어요. 내게 자식이 몇이 있는지 성도들의 자식이 뭔지 섞여가지고 전부 총수에는 들어갔는데 모르고 살았어요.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죄를 짓고 싶은 기회가 있고 죄를 짓고 싶은 때가 있어서 짓고 나서 회개하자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내가 죄 짓다가 걸리면은 이 많은 성도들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제가 저를 위해서 죄를 안 짓고 좀 나름대로 완벽하다는 뜻은 아니라 죄를 덜 지은 게 저는 저를 위해서 그럽니다. 그렇지 않아도 전부 막 2단 3단 이렇게 공격해 오는데 이 성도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참고 나중에 말씀드릴 거 안 만들고 그리 살았어요. 저는 모세가 이 말 한 줄 모르고 예수님이 그런 줄 알고 나도 그랬어요. 그렇게 나온데 이제 깨닫고 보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그 크신 사랑을 자기 백성들에게 당신 사랑을 직접 주시고 싶은 거예요.
아멘.
중간에 끼어든 사람이 당신 노릇하는 것은 이거는 이런 질투는 내가 분명히 한다라고 말했어요. 질투감이에요. 사랑에서 나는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 가로채는 일이라면 하지 말고 마음은 예수님도 얼마든지 더 있었겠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나 백성 앞에서 예수님처럼 그 정도로 해야지 모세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이렇게 하면은 백성들에게는 하나님 안 보이고 목사밖에 안 보여요. 그러면 안 된다.